안녕하세요. 반석꽃 농장입니다. 먼저 여러분에게 좋아요도 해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이게 저번 주 목요일 날 제가 이 동영상으로 유튜브로 올렸었습니다. 씨앗이 새싹이 돋아났습니다. 새싹. 이게 그때 열무를 파종했습니다. 열무를 목요일 날 파종했으니까 금, 토, 일, 월, 화 5일 되니까 이 정도 열무가 이렇게 새싹이 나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세요. 이것은 스티로폴, 물구멍 없는 스티로폴에다가 리치쏘일 넣어서 물이 안 새고 이렇게 길러 먹을 수 있도록, 물이 새면 찌꺼버리잖아요. 안 새고 이렇게 지금 열무가 올라오고 있고, 자, 5일 후 무속, 이거는 상추 씨앗을 뿌렸습니다. 상추 더 커야 되겠죠? 더 커서 상추하고 열무하고, 열무는 바로 크는 대로 이제 뭐 솎아서 먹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용도에 따라 쓰면 되고요. 상추는 이제 이건 솎아서 저기 심어야 돼요. 하나씩 하나씩 포트에다가. 그래야 따먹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잘 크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, 전에 이 고추장 먹고 이러한 페트병을 안 버리고 물구멍이 없고 리치쏘일을 이용해서 개나리 자스민 한참 동안 오래 핍니다. 일찍 나온 것은 피고 안 피고 계속 굉장히 향기도 좋고 개나리처럼 생겨서 개나리 자스민 월동도 합니다. 제가 전에 바깥에 심어놨더니 안 죽고 있어요. 봄에는 화단은 아직도 멀었죠. 이제 새싹이 나오고 필라면 겨울이니까 이것은 안에 있기 때문에 일찍 핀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청사초, 블루다트 청사초, 이렇게 멀리서 보면 부추가 생기는데 그 야생화 해가지고 이렇게 녹색으로 진해서 이제 뿌리도 완전히 내렸습니다. 이게 잘 안 뽑아져요. 이렇게. 그래서 청사초 잘 크고 있다는 것, 배수가 없는 데다가 잘 크고 있다는 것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5일 만에 이것은 열무하고 상추는 싹이 트기 시작했는데, 오늘은 배추를 한번, 엇가리 배추를 한번 이 구멍이 막아진 스티로폴에다가 리치쏘일을 넣어서 리치쏘일은 물구멍이 없어도 재배되는 특허받은 소일입니다. 특허받은 흙이죠. 오래전에 저도 10년이 넘었습니다. 이걸 접한 지. 계속 심어 보니까 확실히 깔끔합니다. 잘 크고 영양분도 이렇게 골고루 들어있고 배수구 없는 화분에 쓰여지는 전용 흙입니다. 이 리치쏘일은 지금 보고 온 이러한 포대가 6리터짜리입니다. 이 포대가 6리터짜리인데 6리터짜리 3개 해서 이렇게 3만원. 그래서 무료 택배로, 이제 무료 택배로 택배비 없이 하려면은 최하로 3개는 해주셔야, 그러면 뭐 택배비 빼고 뭐 박스값 빼고 그렇게 큰 이유는 남지 않아요. 여러분들 이익을 위해서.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 리치쏘일을 이렇게 넣어주시고, 이제 크기에 따라 가지고 리치쏘일을 뭐 이제 큰 것이 좀 저렴합니다. 50리터짜리가 여러분들 큰 푸대 하나 해서 야채도 길러 먹고 화분도 심고 다양한 용도로 쓸 수가 있어요. 여기는 50리터가 크고 저렴하다는 것을 일단 말씀드리고, 이렇게 평편하게 가볍게 눌러주시고, 가볍게 눌러, 뭐 세게 눌러주면 가볍게 이제 물 주어서 잘 저기 될 수 있도록 가볍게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게 이렇게 고를 파야 되겠죠. 씨앗을 넣으려면 4개 정도 되면 되겠어요. 이 정도 하면은 화분 이제 스티로폼이 좀 작으니까 큰 것은 더 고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크는 상태 봐가지고 뭐 겉절이든 뭐 숙주나물이든 뭐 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. 요즘에 따순 데다 놓으면은 한 달, 한여름에는 보통 20일이면 뭐 뽑아서 먹는데, 자, 이거는 억가리 배추 작년에 심고 남은 겁니다. 이거 한 번 하면은 몇 번씩 먹고 먹고 이거 얼마 안 가고 본전 빼고도 남습니다. 이거 한 2,000원 가는가요? 한 봉다리 큰 게 배짜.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잘 안 보이죠? 색깔이 씨앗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뿌려보게, 자, 뿌려봅니다. 이렇게 뿌려서 종자가 여러분 잘 안 보일랑가 몰라도, 너무 벽이 하는 것보다 적당하니 이 줄뿌림이라고 그래요. 이것 뿌려 줄을 이렇게 지어서 쭉 놓은 것을 줄뿌림, 점뿌림, 점파는 이렇게 점 군데군데 이렇게 놓는 것을 점파라고 하고요. 흩어뿌리면 전부 전체적으로 흩어뿌리는 거라고, 이거는 줄뿌림, 흩어뿌리면 쫙 전부 다. 그 다음에 점뿌리면 이렇게 군데군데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이렇게 좀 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해놓고 이제 복토해야 되겠죠. 씨앗은 넣고, 그 다음에 이걸로 리치쏘일 위에를 살짝 이렇게 덮어주세요. 저 그 열무도 그렇게 덮었잖아요. 상추랑 이렇게 덮으시고 물을 줘야 되는데, 아이고 깜빡 잊어먹고 물을 준비 안 했네. 이제 이따가 하여튼 물을 주시면은 저 열무나 상추처럼 한 5일이면 이것도 올라올 겁니다. 그래서 일주일 간격으로 5일 간격을 했으면은 열무 먹고 5일 있다가 이것이 크면은 엇가리 먹고 또 일주일 있다가 또 파종, 여러 개를 파종하면은 연달아서 여러분들 층으로 한꺼번에 많이 보다는 연달아서 5일 간격이든 일주일 간격이든 이렇게 간격별로 하면은 연중 여러분들은 열무나 상추나 그 다음에 엇가리 배추나 뭐 쑥갓이나 여러 가지 치커리나 다양한 엽채류를 여러분들 몇 개만 있으면은 골고루 층가리로 가정에서 코로나 시대에 가정에서 이제 길러먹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
특히 대도시 아파트 같은 데는 이제 흙들이 없고 또한 다 사 먹으러 가야 돼요. 근데 이런 것들 이렇게 리치쏘일 해가지고 일반 용토로 하면은 구멍이 물이 새버리면 안 되잖아요. 물 안 새는 이러한 걸로 해서 매번 뭐 서너 번, 다여섯 번 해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예를 들어서 영양이 고갈된다 싶으면은 또 화초용 영양제 좀 줘가지고 섞어서 또 써먹어. 재탕, 3탕, 4탕 계속 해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 시간 리치쏘일을 이용해서 야채 심어 먹는 손쉬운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